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도 저물어갑니다. 세월과 계절은 변해가지만 변함없는 사랑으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나간 날들을 돌아볼 때 가뭄과 홍수, 태풍 그리고 질병으로 우리를 힘들게 했지만 건강과 평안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 그대로 나왔습니다. 우리들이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믿음 없는 저희들 용서하여 주시고 사랑이 메마르고 베풀 줄 몰랐던 저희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 강팍하고 완악한 마음이 부드러워지게 하시고 냉랭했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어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돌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들 둔하고 미련하여 육신의 정욕을 제하지 못하고 세상 것에 가치를 두고 살았습니다. 타성에 젖은 신앙생활, 교만하고 이기적인 마음, 성화되지 못한 성품, 주님의 십자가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험하고 악한 세상 가운데 저희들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 늘 낮은 자리에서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인 당신이 사랑하는 심령들 갖가지 바라는 소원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갖가지 근심 걱정 가슴에 안고 나왔습니다. 아픈 자도 왔습니다. 가난하고 소외되고 외로운 자도 나왔사오니 성찬으로 오신 예수님 만나서 해결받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많은 위기가 있었지만 하나님이 보호하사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 나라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거짓이 난무하고 판치는 세상에서 하루속히 참과 거짓이 구명되게 하시며 감춘 것들이 드러나게 하시고 숨겨진 것들이 알려지게 하셔서 잘못한 사람은 깨닫고 회개하게 하옵소서. 올바른 판단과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이 나라 미래를 열어갈 솔로몬과 같은 지혜로운 자가, 지도자가 하루속히 세워져서 정치, 경제가 안정되고 평안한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께서 한 주간 기도하며 준비하신 말씀 전할 때 주인 되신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 닮아가는 삶으로 변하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을 대표해서 기도할 자격도 없는 미련하고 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 말씀. 신약성서 172쪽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 함께 합독합니다. 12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교회를 개척하는 교회는 그 꿈이 있다면 자립하는 걸 거예요. 교회 자립. 우리 충청연의 650 교회 가운데 약 한 27%가 미자립 교회입니다. 그 미자립 교회 모든 교회들은 다 자립하는 교회, 자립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 자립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감리교회 총회실행위원회는 결산이 4천만 원 되는 교회를 자립교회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립교회는 결산, 교회 결산이 4천만 원 되는 교회. 근데 정말 4천만 원 되는 교회가 자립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걔도 어쨌든 힘들고 어렵지만 걔도 4천만 원 되는 교회를 자립교회라 한다. 그래서 개척교회 하는 사람들의 꿈은 바로 자립교회예요. 응? 크게 부흥하고 성장하는 그런 꿈도 꾸겠지만 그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그 정도까지는 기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대신 자립이 되는 거에 대해서는 아주 간절히 간구하지요. 자립교회가 되어야 교회도 유지되고 또 목회 사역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과연 우리 지방에 36개 교회인데 우리 지방은 대부분 다 자립하는 교회예요. 미자립 교회는 한 서너 군데 정도 있습니다. 몇 교회고 나머지는 다 그래도 자립하는 교회예요. 교인이 얼마나 모이면 자립할 수 있을까? 뭐 교회마다 다 다르죠. 우리 연회에 부담금을 내는 것으로 봤을 때 100명, 99명이 입교인데 결산이 3억 5천만 원 되는 교회도 있어요. 또 입교인 수가 9천 명인데 결산은 30억 되는 교회도 있습니다. 뭐 나름대로 다 차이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3억 5천만 원 되는 교회에 입교인 100명이면 한 사람이 1년 동안 헌금을 350만 원 했다는 결과가 나온 거예요. 입교인 9천 명인데 30억 원 헌금을 했다면 그 교회는 입교인당 1년에 30만 원 헌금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다 다르거든요. 다 달라요. 어쨌든 우리 교회도 지난 1년 동안 열심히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린 헌금이 예산에 도달할 만큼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거 하나님의 은혜다. 어떤 교회는 교회 개척돼서 1년 만에 자립하는 교회도 있고, 어떤 교회는 20년, 30년 지나도 자립 못하는 교회도 있어요. 교회가 처음엔 조그마한 방에서 시작했지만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면서 큰 예배당으로 옮기는 교회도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하고 늘 거기에 머물러 있는 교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때그때 채워주시고 그때그때 열어두신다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의 그 간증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그런 얘기를 썼어요. 교회를 개척하고 3년이 됐는데 교인들이 많아져서 예배당을 옮겨야 돼요. 옮겨야 되는데 옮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어떤 집사님 한 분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내가 그 교회 예배당을 옮기는데 땅을 살 수 있는 비용을 제가 다 대겠습니다. 헌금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뒤에 그 남편이 목사님께 전화가 왔대요. 목사님, 제가 가지고 있는 땅이 하나 있는데 그 땅 제가 청년 때 줄인배를 움켜쥐고 산 땅입니다.
사실은 두 부부가 함께 기도하면서 준비한 것이 아니에요. 부인 집사님이 내가 하겠다고. 그리고 남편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남편은 여러분 배를 움켜쥐고 굶어가면서 산 땅인데 그 땅에다가 예배당을 지으라고 내놓기가 여러분 쉽겠습니까? 쉽지 않죠. 그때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했대요. 성경에도 부부가 기증하고자 할 때 한 사람이라도 반대하면 기증할 수 없습니다. 둘 중에 두 사람 모두가 다 찬성해야 됩니다. 결국 그 땅을 하나님 앞에 드렸고 교회는 그 땅을 사는 형식으로 해서 오랫동안 오랫동안 앞으로 갚아나가는 그런 형식으로 그 땅을 이렇게 샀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해요. 과연 그곳에 예배당을 건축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 땅도 땅값이 없어서 했는데 그곳에 예배당을 건축할 수 있을까? 하나님 그때그때마다 채워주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로 18절 말씀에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약속은 언제까지 유효할까? 제자들이 사역을 하는 동안에만 유효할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유효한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분명하게 목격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표적이 나타난 사람도 있다는 거죠. 어떤 분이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요. 이 혀가 자꾸 말려 들어가요. 그 권사님인데 그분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나 이렇다고 어떤 분한테 갔더니 뭐죠? 목장갑을 끼고 막 혀를 잡아 빼는 사람, 응? 그러면서 기도해 주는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사람들처럼. 응? 그들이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저한테 한번 왔어요. 목사님, 내가 이 혀가 자꾸 말려 들어가고 말이 안 나와요. 응?
누구한테 갔더니 막 혀를 목장갑을 끼고 막 잡아 뺐다고. 혀가 쑥 빠지느라고 혼났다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혀를 이런 일반 손으로 잡고 빼려면 잘 안 빠져요. 근데 면장갑, 목장갑을 끼고서 붙들고 빼보세요. 나오진 않겠지만 여러분 이게 우습지 않습니까? 응? 그래서 권사님 기도하세요. 응? 제가 웃어가면서 권사님 기도하세요 그랬더니 저보고 웃는다고. 응? 목사님 지금 내가 어떤 상황인데 목사님은 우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럼 웃어야지 울어? 그렇잖아요. 여러분 울어요? 웃어야죠. 기도하세요. 내일 새벽에 새벽기도 나오면 내가 기도해 줄게. 응? 오늘 해주는 것도 아니고 내일 새벽에 새벽기도 나오면 내가 기도해 준다 그랬어요. 새벽기도는 늘 나오시는 분이에요. 응? 그래서 제가 앞에 나오라고. 그리고 새벽기도 끝나고 나서 제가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서 안수해 줬습니다. 그리고 갔죠. 어떻게 됐을 것 같아? 혀가 말려 들어간다고 그러더니 혀가 나왔대. 말이 된대. 어? 목사님 말이 나와요. 혀가 말려 들어가더니 그것도 기어 나왔어요. 어디가 기어 나와, 기어 나오긴 그냥 붙어있지. 전화로 또 웃었지. 어떻게 해요? 웃어야지. 예? 웃어야지. 자기는 얼마나 웃은지 모른다. 그렇죠? 좋죠. 예? 야, 다른 사람에게 갈 게 아니라 정말 정말 그런 땐 찾아와야 될 것이 주님이에요. 주님. 주님이에요. 그리고 담임 목사예요. 어? 아, 내가 그 사람 혀를 뭐 목장갑을 끼고 끄집어내기를 했어. 그렇지만 나는 그냥 머리 위에 안수했을 뿐이에요. 어? 하나님의 역사님 표적을 보여주는 거야. 표적. 응? 약도 먹지 않아. 어떤 수술도 하지 않아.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하셔서 역사하신 거예요. 믿음으로 고친다는 감동하심이 있는 거지요. 여러분, 우린 믿음으로 역사하는 거지 어떤 다른 게 아니에요. 약을 먹어도 그 약의 효과는 믿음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수술을 해도 그 수술한 결과 효과는 믿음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믿고 고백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 교회를 건축해 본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이잖아요. 응? 여러분 교회 건축할 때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정말 말할 수 없이 힘들고 어려워요. 응? 근데 그 교회 건축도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가능한 거지, 우리끼리 모여서 해본다고 안 됩니다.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치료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건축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내가 어떤 일을 해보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그리고 잠잠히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릴 때 역사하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응? 가장 어려운 시기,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은 어떤 경우는 샘플로 보여주시기도 하지만 샘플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역사하시기도 하신다. 목회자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온전히 치유되는 것을 보면 따라가는 성도들도 하나님의 능력을 더 생생하게 목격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에 하나님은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또 하나님의 믿음으로 치유될 거라고 하는 마음을 허락하셨고, 그렇게 믿을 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성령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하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응? 여러분, 믿음이 아니고는요. 믿음. 오직 믿음이 아니고는. 응? 오직 여러분 믿음밖에 없어요. 다른 거 없습니다. 믿음이에요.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믿음이에요. 믿음. 그 믿음 이상도 아니고 그 믿음 이하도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것을 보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보여지기도 하고 나타나지기도 하고 하는 거지, 내 뭔가를 보여줘야 믿고 뭐 보여야 어떻게 되고 아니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가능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늘 누구한테 기도받는 것은 내가 여러분 기도해 보세요. 아픈 부위에 기도 얹고, 하나님 내가 여기가 아파요. 하나님 나 치료해 주세요. 하나님이 아니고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루아침에 치료되기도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알게 모르게 낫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런 얘기예요. 응? 어떤 경우는 임시적인 것도 있어요. 여러분, 임시적으로 낫게 하시지만 믿음이 작아지면 또다시 그 임시적인 것이 또다시 생겨나게 돼요. 그러니까 이 믿음은 늘 갖고 있어야 된다. 이 믿음이 있어졌다 없어졌다 하는 이 믿음을 늘 갖고 있습니다. 응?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말씀 보면 3장에 보면 에베소 교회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요. 너 처음 사랑을 버렸다. 어디에서 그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는지 찾아라. 처음 사랑을 회복해라. 그런 말씀이었어요. 응? 믿음도 마찬가지. 믿음이 떨어진 시점이 있어요. 믿음이 약해진 시점이 있어요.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응? 그리고 믿음을 늘 소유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지. 믿음이 없는 나를 통해서 무슨 역사를 하겠냐고 하는 얘기입니다. 응? 오직 믿음이라고. 여러분, 아무것도 필요 없어. 오직 믿음이에요. 이 믿음을 얻으려면 뭐부터 해야 됩니까? 기도부터 해야 돼요. 말씀 읽는 거 해야 돼요. 응? 여러분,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갑자기 울컥해지고 마음이 뜨거워지고 믿음이 생겨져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역사하세요. 하나님 내 마음속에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고, 성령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내 주시고, 성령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여기 말씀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랬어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너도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주의 일은 주님이 하셨던 일을 나도 하는 거예요. 응? 주님께서 낮아지신 것처럼 나도 낮아지고, 주님께서 사랑을 베푸셨던 것처럼 나도 사랑을 베풀고, 주님께서 사람들에게 다가갔던 것처럼 나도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선한 뜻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믿음이 있을 때 그 여러분의 믿음대로 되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그 믿음 속에서 역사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늘 간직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정말 부족한 것밖에 없고 연약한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믿음을 보이라고 하면 움츠러들어서 아무것도 내놓을 것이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내 마음속에 계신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주님이 역사하심을 믿고 바라보고 고백하는 저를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이번 성탄절을 우리 맞으면서 정말 믿음을 소유하고 그 믿음대로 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남편에게 복음을 전하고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믿음대로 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나는 복음을 전했을 뿐이지만 그걸 믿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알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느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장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믿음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 앞에 감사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 하나면 충분하다고 고백하는 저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3시에 장례식장 갑니다. 교회 3시에 모이면 좋을 것 같아요. 545장 찬송가 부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모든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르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믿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주와 함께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걷게 하시고 믿음으로 뛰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나갈 때 복음을 들고 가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나지만 복음을 믿게 하는 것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주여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믿음 갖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하고 원합니다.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의 당도에 붙들어 주소서. 오직 믿음,
오직 믿음 하나면 충분하다는 확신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연약한 믿음이 없는 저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으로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의 그런 능력의 장도에 붙들어 주소서. 믿음의 삶, 믿음으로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귀에 아무 소리 들리지 않아도, 우리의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아도 주님 믿음으로 보고 느끼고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드러낼 수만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번 성탄절을 맞이해서 정말 예수님이 땅에 오심을 증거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거룩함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이 마구간 말구에 나섰음을 증거하는 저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 충만케 하신 은혜와 복주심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음을 증거하는 증인들 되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과 저들 머리 위에, 가정과 삶의 터들 위에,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과 기업 위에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